안녕하십니까. 경금일간 4월 운세를 한번 예상해보는 시간 가지고 있습니다. 경금일간한테 4월은 편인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진월인데 무토, 진토 둘 다 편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핵심은 편인도식을 어떻게 막느냐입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그 편인도식을 막는 게 효과적인지 한번 구체적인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경금일간 4월 운세 예상입니다. 일단은 천간에 이제 무토 편인이고 또 지지의 진토도 편인입니다. 또 올해가 갑진년이잖아요. 편재가 있고 편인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 편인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는 해이고 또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4월은. 그래서 편인 도식을 최소화시키고 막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편인을 가장 효율적으로 방어하는 거는 뭐 비겁도 있고 인성도 있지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재성입니다. 특히 편재. 이 갑목이 이 천간에 있어준 게 아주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그리고 이제 원국의 뭐 정재든지 편재든지 이 목기운이 어느 정도 있어주면은 이 편인을 목국토해주면서 편인 도식을 좀 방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편인에 의한 도식 주의, 주의해야 되죠. 도식이라는 얘기는 쉽게 얘기해서 밥그릇을 엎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운의 그 영향이 좀 빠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내 신분이 좀 좋지 않게 변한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손실을 입는다든지 그 투자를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다든지 어떤 이런 가시적인 부정적인 영향에 노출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재성으로 방어하는 방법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했고요. 그 해수가 있는 경우에는 이 해수가 필요한 거는 맞지만 식상인데 이번 달, 특히 또 올해는 진해 원진이 형성이 돼요. 이렇게 진진자형도 형성이 되지만 진해 원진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 재성을 이끄는데 내 의지는 있지만 생각보다 결과가 좋지 않을 확률이 있겠습니다. 그 토극수에 의해서 재성, 연애운에 영향이 있겠다. 연애운이 조금 애인이 있으신 분들은 소원해질 그런 어떤 운기가 비춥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올해는 지금 갑경충이 돼요. 천간에서. 이게 갑경충인데 충이라는 거는 있는 것을 없게 하고 없는 거를 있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기혼자 같은 경우는 조금 애정운은 주의가 요구가 됩니다. 무직자는 취업을 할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편재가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세운에서 취업을 할 수도 있고 비혼자는 결혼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상생적으로 봤을 때 이 경금이 이 갑목을 극을 하려고 하는 성향은 맞거든요. 맞지만 이 우리가 세운에서 다가오는 이 극을 하는 것, 또 맞긴 맞지만 세운에서 이렇게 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 역할도 그 영향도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편재가 극을 당하는 건 맞지만 이제 내가 경우에 따라서 이제 무직자는 취업을 할 수도 있고 이 비혼자는 결혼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애인이 있거나 기혼자는 조금 소원해지는 거 이런 걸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경술일주 같은 경우는 이 천간지지 다 충이에요. 갑경충, 진술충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환경 변화의 폭이 어떻다? 다른 일주에 비해서 좀 빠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이직을 할 수도 있고, 내가 준비를 안 했지만 이 천간지지충에 의해서 환경이 좋던 나쁘던 이렇게 빨리 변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내가 목표를 달성할 수도 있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손실의 흐름으로 흐를 수도 있습니다. 관계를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인간관계, 또 그 이성관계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경진일주 같은 경우는 무리한 투자는 조금 하지 말고 손실을 지금 있는 거를 또 손실이 되는 거를 막는 방향으로 목표를 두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편인이 강한 기세로 이렇게 등장하기 때문에 편인의 영향이 있으면은 이 재성이 좀 이렇게 좀 부정적인 어떤 환경에 노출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도식의 영향도 있기 때문에 그 결과적으로 재성을 내가 얻는 과정이 조금 힘들 수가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금일간의 이제 대체적인 어떤 4월 운세 흐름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종합을 다시 해드리면 편인에 의한 좀 도식을 좀 주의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해수가 있는 경우에 진해 원진, 그리고 이 도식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 효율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은 목, 재성입니다. 특히 편재. 그리고 이제 이 갑경충에 의해서 내가 좋은 영향을 받는 사람들도 있지만 반대로 이제 조금 부정적인 영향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 특히 이제 관계적인 부분에서는 내가 좀 애정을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지만, 내가 애인이 없고 뭔가 이렇게 없는 환경이 내가 돈도 없고 애인도 없고 이렇게 없는 사람 같은 경우는 뭔가를 얻게 하는 그런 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경금일간 4월 이 편인을 잘 다스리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국에 목기운이 재성이 좀 받쳐주는 게 도움이 되겠고요. 뭐 재다 신약이라고 할지더라도 아무래도 목극토하면서 편인을 최소화시키는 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재다 신약도 이번 달은 그런 면에서는 조금 괜찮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